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전치사 on 일곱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가져볼 텐데요. 자세한 예문과 함께 하나하나 의미를 파악하시죠. 먼저 계속이라는 뜻의 의미가 있는데요. Life goes on. 인생은 계속된다. 이건 언제 씁니까? 뭐 어떤 어려움 같은 게 있거나 고난, 힘든 상황이 발생했어요. 하지만 삶은 거기에 굴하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 라는 뜻으로 on에는 계속이라는 뜻이 있는 거죠. The show must go on. 많이 들어보셨을 표현이에요. 그 쇼는 계속되어야 한다. 뭐 예를 들어 어떤 굉장히 오랫동안 명맥을 유지해온 극장이 있었는데 그 극장이 여러 가지 뭐 재정위기 등등으로 해서 문을 닫을 그런 상황에 처해 있지만 거기 극단 소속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 배우들이 아니다, 우리 계속 연기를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쇼는 계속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물론 이때 쇼가 우리 진짜 쇼 말고 우리 삶에서도 뭐 어려움 같은 거 있을 때 계속 우리 그거 밀어붙여야 된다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Ever the fighter, John soldiered on 했는데요. Ever라는 건 원래 뜻이 한 번이라도 이런 뜻도 있고요. 그간 뭐뭐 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싸워온 사람이다. 뭐 싸움꾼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떤 어려움 같은 걸 접했을 때 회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 싸웠다라는 뜻이죠. 지금까지 그렇게 당당하게 맞서 싸운 존은 soldiered on. 이 사람이 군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soldier on이라는 표현은 군인이라는 말에서 나와서 군인처럼 계속 밀어붙인다. 어려움 같은 거 있더라도 쫙 밀어붙인다라는 뜻의 느낌이 soldier on이란 뜻입니다. 자, 하나 더 보시면요. From now on, you're my friend인데요. 이때 from이 어디로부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하면 on이 없으면 앞으로 지속된다, 계속된다라는 뜻은 없어요. 그래서 from now는 지금부터, on까지 가서 지금부터 계속해서 쭉 이런 식인데요. 만약 내일부터 쭉, 그럼 from tomorrow on. 지금 이 영상이 촬영되고 있는 시점은 화요일이거든요. 그럼 화요일부터 쭉, 그럼 from Tuesday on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관 from now on you're my friend. 너는 나의 친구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The market is on your left. 시장은 너의 왼쪽에 있다. 그간 저희 Q5 English를 꾸준히 시청해 오신 분들은 아마 이 비슷한 표현들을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다시 한번 여기서 점검해 보면요. on이라는 것은 방향을 가질 때 너가 왼쪽으로 돌면 바로 있다 해서 바로 가까이 있다. 원래 on이 어디에 접촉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너의 왼쪽에 접촉돼 있다. 그건 너무 심하고요. 그냥 왼쪽으로 돌면 바로 보인다는 뜻이죠. 가깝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to your left가 있어요. 그럼 이건 무엇이냐? 나와 그쪽 간의 거리감이 있다라는 뜻이죠. 우리 지난번에 shout at, 뭐 yell at에서 at은 바로 목표를 두고 가깝다 그런. 근데 on은 목표라는 개념은 사실 약한데요. 여기서 to라는 거는 그쪽으로 거리감을 두고 좀 멀리 떨어져 있다. 그래서 뭐 이런 예를 든다면 시장 왼쪽에 있어요. 그럼 한 3m 옆에 있어요. On your left예요. 왼쪽에. 그런데 저쪽 30m 혹은 뭐 100m 왼쪽에 있다. 그럼 to your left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지만 on으로 이루어진 표현 여러 가지를 알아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on 여덟 번째 표현을 여러분과 같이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